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paper 미팅을 진행하게 된 석사과정 이은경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논문은 총 두 편으로 Structural and Functional Alterations in Untreated Patients with Major Depressive Disorder and Bipolar Disorder Experiencing First Depressive Episode, a Magnetic Resonance Imaging Study Combined with Following Up과 Depression Signal Correlation Identification from Different 이이지 Channels Based on 씨엔엔 Feature Extraction입니다. 첫 번째 논문은 Journal of Affective Disorders라는 저널에 게재된 논문이었고 impact factor는 육 점 육, 그리고 Clinical Neurology에서 큐원 임팩의 논문이었습니다. 이 논문은 다른 연구원이 추천해 주셔서 공부하게 된 논문이고 어, EEG 데이터를 사용하진 않았지만 제 연구처럼 MDD 환자와 정상인 데이터를 사용했고 두 그룹의 뇌 영역에서 어떠한 차이가 보이는지를 연구한 논문입니다. 엠알아이는 객관적인 바이오마커 식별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진단 정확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 MDD 환자와 양극성 장애 환자, 그리고 정상인 데이터를 사용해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 논문은 EEG 데이터가 아니라 MRI 데이터를 사용하였으며 지엠브이와 편도체 기능적 연결성으로 연구를 진행하여 먼저 대표 용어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뇌 피질은 대뇌 표면에 위치하는 신경세포들의 집합입니다. 영역에 따라 기능이 다르며 각각 기억, 집중, 사고, 언어, 각성 등의 주요한 그런 기능들을 담당합니다. 대뇌 피질은 대뇌 안쪽 부분과 비교를 해서 어두운 색을 띠고 있어서 회백질이라고도 부르고 어, 반대로 이 안쪽은 백질이라고 합니다. 이 회백질은 신경세포체와 모세혈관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랑과 고랑의 모양과 그 부위가 위상적으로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전두엽, 두정엽, 측두엽, 후두엽으로 나뉘게 됩니다. 아미그달라는 편도체로 이 편도체는 감정, 정서적 행동, 동기부여의 통합센터입니다. 해마와 마찬가지로 주요 경로는 양방향으로 통신하게 되며 시상하부, 측두엽, 전대상 피질 등에서 청각, 시각 등의 정보를 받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뇌 전체 지엠브이와 편도체 FC 측정을 통한 결합을 해서 MDD, 어, 그리고 bipolar disorder 및 정상 대조군 그룹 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했습니다. 본 연구에서 모집한 피험자는 모두 다음의 기준을 충족했습니다. 십이 세에서 오십 세 사이의 연령이며 간질, 뇌종양 등의 신경질환이 없고 오 분 이상 의식 상실을 동반한 두부 외상을 입은 적이 없으며 주요 신체적 질병이 없고 약물 남용이나 의존, 신경발달 장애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평균 육 개월 간격으로 추적 관찰을 실시했습니다. MDD 환자는 스무 명이 모집이 되었으며 이 환자들은 십이 개월 동안 조증 또는 경조증 에피소드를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Bipolar disorder 환자는 열다섯 명이며 정상대조군은 서른 명이 모집되었습니다. 이 정상인의 연령과 성별은 환자 그룹과 일치했습니다. 어, 삼 차원 high resolution T one weighted 이미지 데이터가 수집이 되었습니다. 이미지 전처리로는 공간 정규화를 통해 구조 이미지를 Montreal Neurological Institute 공간으로 정규화했습니다. 그 이후 정밀 분석을 위해서 일 점 오 밀리미터의 삼 차원 voxel의 이미지를 획득했습니다. 정규화된 이미지는 통합 분할 알고리즘을 통해서 GM, 즉 회백질, 또 WM, 백질, 그리고 뇌척수액 씨에스에프로 분할했습니다. 각 피험자에 대해 양측 편도체의 voxel의 평균 시간 경과가 계산이 되었습니다. 세 그룹 비교 중 지엠브이와 FC 값의 통계 분석은 연령을 공변량으로 하는 ANOVA를 사용했습니다. 세 그룹 사이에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는 클러스터를 관심 영역으로 정의했고, 각 subject에 대해서 이 알오아이에서 GMV 및 FC 값이 추출되었습니다. 다음은 결과입니다. 연령과 성별에서 이 MDD 환자 그리고 bipolar disorder 환자, 정상대조군 그룹 간의 유의한 차이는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어, 다음은 GMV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다음 세 가지 클러스터에 표시된 이 세 그룹 간 유의미한 차이가 관찰되었습니다. 클러스터 A는 어, 양측 대뇌의 precuneus, cuneus, superior parietal gyrus 등을 포함합니다. 어, 이제 몇몇 개의 위치는 다음과 같이 빨간 박스로 표현을 했습니다. 클러스터 B는 양측 대뇌의 보충 운동 영역, 그리고 medium cingulate and paracingulate gyrus 등을 포함하며 클러스터 C는 superior parietal gyrus, 그리고 우측 대뇌 angular gyrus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 위치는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 그림은 이제 정상대조군과 MDD 환자, bipolar disorder 그룹 간의 이 GMV 차이를 나타냈습니다. 각각의 클러스터를 이렇게 뭐 A, 그리고 어, B, 그리고 C 뭐 이런 식으로 나타냈고 이 지엠브이는 이 회백질량을 의미하며 요 색상 막대는 F 값의 범위, 그리고 요 숫자는 Z 좌표, 그리고 여기 있는 이 L과 R 같은 경우는 각각 왼쪽과 오른쪽을 의미합니다. 어, MDD 환자 및 이 bipolar disorder 환자 그룹은 클러스터 A 및 B에서 정상대조군 그룹에 비해서 이 지엠브이가 감소했고 환자 그룹 간에는 유의미한 차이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Bipolar disorder 그룹은 클러스터 C에서 이 MDD 환자 및 정상대조군 그룹에 비해서 지엠브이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MDD 환자와 정상대조군 그룹 간의 유의미한 차이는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FC 결과입니다. 어, 다음 두 클러스터에서 이제 표시된 세 그룹 간 유의미한 차이가 관찰이 되었습니다. 클러스터 A는 superior parietal gyrus 그리고 대뇌, middle occipital gyrus 등을 포함하며 클러스터 B는 middle temporal gyrus 그리고 hippocampus 등을 포함합니다. MDD 환자랑 이 bipolar disorder 그룹은 어, 클러스터 A의 정상대조군 그룹에 비해서 증가된 FC 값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bipolar disorder 그룹만 이 클러스터 B의 이 정상대조군 그룹에 비해서 통계적으로 증가된 이 FC 값을 가졌습니다. 어, 상관관계 결과 알오아이의 GMV 및 FC 값과 연령, 성별, 질병 경과 등의 상관관계 분석을 어, 이제 환자 그룹에서 수행을 했는데 상관관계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discussion입니다. 본 논문에서 엠디디와 bipolar disorder 환자에서 발견된 일반적인 변화는 통계적으로 감소된 지엠브이였으며 이는 주로 두정엽 피질, 후두엽 피질에서 관찰이 되었습니다. 선행 연구에서 이 MDD 환자 및 bipolar disorder 환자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정상 대조군보다 변연계 및 측변연계 영역에서 공통적으로 작은 지엠브이를 갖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MDD 환자 및 bipolar disorder 환자는 전두엽 영역에서 공통적인 GMV 감소를 보였습니다. 또한 전두엽 부위의 이 GMV 감소는 우울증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정상대조군과 비교를 했을 때 약물 치료 경험이 없는 MDD 환자는 두정엽 피질, 후두엽 피질, 전두엽 피질에 더 작은 지엠브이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 선행 연구에서도 이 GMV 손실 이전에도 이 정수리 및 후두부 영역의 미세 구조적 회백질이 변경이 된다는 사실이 레포트되었습니다. FC 분석에 따르면 정상 대조군과 비교를 했을 때 MDD 환자와 bipolar disorder 환자는 양측 편도체와 양측 정수리 그리고 왼쪽 후두엽을 포함하는 피질 영역 사이에서 공통된 이 FC 증가를 보였습니다. 편도체는 감정 네트워크의 가장 핵심 허브 중 하나며 다양한 피질 및 변연계 영역, 영역과 연결이 됩니다. 편도체 에프씨에 대한 연구는 항상 정서장애의 신경생리학적 메커니즘을 밝혀냈다고 합니다. 본 연구에서도 이 FC 분석을 할 때 양측 편도체를 사용을 했고 이 양측 편도체와 우측 피질 변연계 신경 시스템 사이의 에프씨가 이 MDD 환자와 bipolar disorder를 구별할 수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어, 본 연구는 이제 환자 연구의 한계점과 동일하게 표본수가 너무 적다는 그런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논문은 Psychiatry research-neuroimaging이라는 저널에 게재된 논문이었고 impact factor는 큐 쓰리로 좀 낮습니다. 어, 그럼에도 이 논문을 선정한 이유는 어, 제 연구와 비슷하게 이 정상인과 MDD 환자를 분류할 때 MDD 환자 진단을 위한 좀 더 적은 수의 채널을 선택하는 그런 어, 목적의 논문이기 때문에 어, 제 연구와도 이제 비슷한 채널들이 선택이 되는지 궁금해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뇌파와 우울증의 관계에 대해서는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데이터마다 상이하지만 대부분 alpha band가 우울증 심각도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우울증은 뇌파를 사용해서 머신러닝 등 인공지능 방법으로 식별하는 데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한 팔십 퍼센트 후반에서부터 구십구 퍼센트 정도까지의 정확도를 얻고 있습니다. 어, 전두엽은 생각, 감정, 우울증과 관련된 심리적 활동의 주요 부분이며 이 우울증은 이 전두엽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선행 연구가 많습니다. 따라서 에프피 원, 에프피 투, 에프피제트는 많은 연구에서 우울증 진단을 위한 신호원으로 사용이 되어 높은 진단 정확도를 얻었지만 한계도 있다고 합니다. 우울증과 관련된 채널을 최대한 많이 유지를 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이제 본 연구에서는 서로 다른 이이지 채널과 우울증 사이의 상관관계를 구별하기 위해서 뇌파 특징의 씨엔엔 추출을 제안을 하고 신경망을 사용해서 서로 다른 이이지 채널과 우울증 사이의 상관관계 강도를 확인을 했습니다. 어, AlexNet 모델은 다음과 같은 structure를 갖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다섯 개의 convolution layer, 그리고 세 개의 pooling layer, 세 개의 fully connected layer로 구성된 구조를 사용을 합니다. 평가 지표로는 이 신경망 훈련 결과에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는 loss 함수와 정확도를 측정했습니다. 이 손실함수는 모델의 예측값과 실제값 사이의 불일치 정도를 추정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이이지 채널에 대해서 손실함수가 작을수록 모델의 견고성이 향상이 됩니다. 이 교차 엔트로피 손실함수는 서로 다른 두 방향 벡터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는 데 사용이 되며 다중 분류 문제에서 널리 사용이 되는 손실함수라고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뇌파 채널과 우울증 사이의 상관관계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 AlexNet 모델을 기반으로 한 특징 추출 방법을 제안했으며 제안된 방법의 흐름도는 어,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단계는 먼저 이이지 데이터 처리로 어, 이제 뭐 개별 채널 이이지 신호를 획득하고 투디 이미지에 대한 씨엔엔 네트워크의 특징 추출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이 원본 이이지를 신호 전처리나 특징 추출 없이 투디 이미지로 변환을 하고 해당 이미지에 채널 레이블을 붙이며 각 채널의 dataset은 어, 테스트와 training set으로 구분이 됩니다. 다음 단계는 이이지 이 차원 영상을 위해서 요 AlexNet 네트워크 구조 조정, 어, 그리고 다음 단계는 이제 훈련 샘플을 사용을 해서 어, AlexNet 네트워크를 훈련하고 테스트 샘플을 사용해서 훈련 모델을 테스트하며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어, 훈련 중 얻은 최종 손실함수 값과 정확도 값에 따라 모든 뇌파 채널과 우울증 간 상관관계를 비교하게 됩니다. 손실함수 값이 낮을수록 정확도는 높아지며 이는 어, 뇌파 채널과 우울증 사이의 상관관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어, 본 연구에서는 이 MODMA dataset을 사용했습니다. 해당 dataset에는 스물네 명의 우울증 환자와 스물아홉 명의 건강한 대조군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으며 어, 피험자들은 약물 복용력이 없는 십팔 세에서 오십오 세 사람들이었습니다. Sampling rate는 이백오십 헤르츠고 백이십팔 채널을 사용했습니다. 또 눈을 감고 있는 resting state 뇌파 데이터가 측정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결과입니다. 실험에는 dataset을 구십 퍼센트는 훈련, 그리고 십 퍼센트는 test set으로 나눴습니다. Batch size는 삼십이, 그리고 훈련 반복수는 이십 번, 그리고 learning rate는 영 점 영영영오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백이십팔 개의 단일 채널 dataset으로 나눠졌으며 AlexNet 모델을 사용해서 두 그룹을 분류했습니다. 결과에서 알 수 있듯 채널에서 생성된 dataset의 학습 결과가 다 다릅니다. 대부분 validation set의 손실함수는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 사이며 일부 채널의 더 작은 손실함수는 이제 영 점 육 미만입니다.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정확도 값은 영 점 육과 영 점 칠 사이에 집중되어 있으며 소수는 영 점 칠 이상의 높은 정확도 점수를 달성했습니다. 백이십팔 개 채널 트레이닝을 통해서 얻은 손실함수와 정확도 값을 토대로 어, 두 그룹의 상관관계를 평가하는 종합평가 지표를 구성하는 함수를 정의했습니다. 손실함수는 값이 작을수록 어, 정확도는 값이 클수록 좋은데 이 CNN 훈련에서는 일반적으로 손실함수가 작을수록 우울증과 상관관계가 커집니다. 수식은 다음과 같고 이 C는 종합평가 지표입니다. 이 값이 클수록 이 채널의 EEG 데이터와 우울증 사이의 상관관계가 더 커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수식 결과에 따라 EEG 채널 데이터와 우울증의 상관관계는 어, 이 표와 같이 네 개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상관관계가 가장 높은 채널은 이 부분이며 요, 요 하늘색 부분은 이제 중간 정도의 상관관계를 갖는 채널, 그리고 초록색은 C가 영 점 구보다 작은 값으로 가장 나쁜 상관관계를 보인 것입니다. 이 결과들을 통해 여덟 개 채널이 어, 우울증과 가장 관련 있는 채널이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뭐 표에 나와 있는 값들을 어, 이렇게 topo map 형식으로 각 채널 전극의 위치를 어, 확인을 해본 것이고요. 어, 선택된 채널들의 위치는 다음과 같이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여덟 개의 채널입니다. 본 연구에서 제안한 서로 다른 채널과 우울증 사이의 상관관계를 구별하기 위해 convolutional 신경망을 사용해 특징을 추출하는 방법은 다른 기존 방법들보다 구현이 쉽고 특징 추출 속도가 빠릅니다. 하지만 몇 가지 한계점이 있다고 합니다. 신경망은 해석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면 어떤 EEG 채널 신호가 우울증과 연관이 되어 있는지만 알 수 있고 어떤 특징이 EEG 채널 신호와 우울증의 상관관계를 결정하는지는 불명, 불분명합니다. 따라서 향후 연구에서는 이 C를 사용한 특징 추출 방법의 해석 가능성을 연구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제가 연구하고 있는 건 이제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이 MDD 환자 진단에 영향을 많이 주는 채널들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어, 본 연구에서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런 해석적인 부분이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